우린 지난주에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려 하시며 우리의 운명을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의 그 진실성과 그 보장을 이것이 하나님의 의지라는 사실에서 확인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창조주시고 심판자이신 우리 하나님이 그 마음에 가지신 의지입니다. 기쁘신 목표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아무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자신의 못난 것으로 그걸 방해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에는 외부적인 어려움 이상으로 내부적인 갈등이, 자책이 큰 방해가 됩니다. 아무 생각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그런 일들을 확인해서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그의 능력으로 해결하시는가를 지켜보는 믿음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보는 7절에서 10절 말씀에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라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그의 의지와 뜻이 그리스도 안에서, 또 특별히 7절에서 보듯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입니다. 얼마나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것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무슨 이해나 자주 말하지만 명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손을 내밀어 피를 흘리고 희생을 치르고 장애를 건너 우리를 붙잡아 끌어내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요성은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인간으로 보내시고 십자가에 매달았다는 사실에서 그 구체성이 이미 역사적으로 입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냥 다만 자주 예를 들어서 이제 아시겠지만 회개하면 다 되는 게 아니라 회개가 구체적으로 나의 것으로 현실로 구체적으로 엮어져야지 말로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회개를 왜 하냐 하면 이제 극단적인 표현입니다만 넉넉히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철야하고 금식해서 그게 나쁘다는 것 아니고 그렇게 해서 내가 할 건 다 했다 식으로 안심하려고 하는 때가 더 많습니다. 회개하셨으면 하겠다고 마음에 마음을 가지셨으면 그 길에 자기를 들여보내야 됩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피로라는 말이 우리에게 하는 무서운 요구죠. 그것은 7절인 대로 그 은혜의 풍성함에 관한 것이지만 다른 방법이 없는 구체적인 요구입니다. 우리도 피 흘려 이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선언 하나로, 고백 하나로 어물어물어물어물 넘어갈 수 없다. 그런 얘기죠. 우리 신앙생활에 제일 많은 게 그 어물어물 아닙니까? 아닌 것도 아니고 긴 것도 아닌, 자기가 정한 몇 가지를 만족시키면 하나님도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역사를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어떤 혹독한 훈련을 받는가. 그렇죠? 무시무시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호세아 할 때 제가 여러 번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여기 약속과 같이 하나님의 그 뜻을 예수 안에서 이루십니다. 그것은 말하자면 예수라는 방법, 예수라는 기적, 예수라는 의지, 예수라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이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런 당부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라고 우리를 부른 것이 아니랍니다. 그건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이루십니다. 이루셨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 보고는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나가 전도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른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인가를 자기의 삶과 존재로 보이랍니다. 늘 얘기하지만 다만 도덕성의 얘기가 아닙니다. 비교할 수 없이 큰 거죠. 기독교 신앙에 당연히 도덕성이 있지만 도덕성이 최종적이거나 가장 크지 않습니다. 그것은 거룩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거룩이란 도덕적인 의미에서 해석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별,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만족하시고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에 여러분을 복종시켜야 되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에 가보실까요? 에베소서 다음이 빌립보서인데, 이 빌립보서 2장 여러 번 인용했지만 한 번 더 오늘 본문과 연결해서 한 번 더 이해해 봅시다. 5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언젠가도 얘기를 했는데 좀 더 오늘 자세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자살하지 않으십니다. 할복하시지 않습니다. 죽음의 자리까지 순종하는 겁니다. 내 진심을 보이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누구를 선동하거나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해받고 고통을 받아 수치와 모욕 속에 하나님이 가자는 데 자신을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자살과 타살의 차이를 아십시오. 내가 죽어서 끝낼 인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거에 순종하셔서 여러분이 원치 않는 길을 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원치 않는 길이 보편적으로 뭐냐 그러면 현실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리, 누구의 남편이고 누구의 아내고 누구의 아비고 누구의 어머니인 그 자리, 그리고 지금 이 사회에서 자는 시대와 정치와 경제라는 현실 속에서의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입니다. 그걸 뭘 고치는 문제가 아니고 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조마조마하고 불안하고 미덥지 않은 현실을 복종하셔야 됩니다. 자살하지 마십시오. 어디까지 하나님이 끌고 가시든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감수하셔야 됩니다. 무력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내놓는 대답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반박하고 자기를 변명하고 그래서 세월 호송하지 말고 내가 다수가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이 권력이 되고 모두를 조종하는 것이 되는 세상, 그런 건 약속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망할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망할 각오를 하셔야죠. 교회가 영향력과 권력을 가지고 세상에게 책임을 지도록 요구받은 적이 없습니다. 존재적으로 구별돼야 됩니다. 기독교인은 기독교인이라는 세상이 가지지 않은 특별한 본질을 가져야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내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의 주인 되심과 예수 안에서 찾아오신 그의 성의, 긍휼에 답하는 것입니다.
기적이란 이런 것이랍니다. 유진 피터슨의 그 글에 의하면 기적이란 밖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생겨나는 것인데, 그것은 늘, 늘, 늘 험악한 조건과 경우에서 생겨난다 그럽니다. 기대치 않은 곳에서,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데서 생겨난다. 마치 예수님이 말구유에 태어나신 것처럼. 그렇죠? 우리 다 알고 있는 예수님이 말구유에 태어난 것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고 아무도 가치를 두지 않은 곳에 그가 태어나십니다. 하나님이 인간으로 말입니다. 그니 우리가 겪는 아무것도 아닌, 우리 모두가 스스로 사실은 꺼내놓기를 부끄러워하는 우리의 자리, 그 깜깜하고 막막하고 아슬아슬하고 불안하고 마뜩지 않고 내가 아니었으면 좋을 것 같은 거기 예수님이 오실 수 있다고 성경이 증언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기적이 일어난다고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우리의 자리와 우리가 겪는 현실이 기적의 무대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하는 성경의 요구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일이라 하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희생하여 이룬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말입니다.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하여 이루실 것입니다. 보상이 아닙니다. 아버지를 위하여 이만큼 했기 때문에 보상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본래부터 성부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와 영광의 자리에 계신 분입니다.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안에 낮춰 찾아오십니다. 낮춰 오해받으며 찾아오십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역사와 우주에 권력을 주시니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오해받고 무시당하고 지고 죽는 자리까지 자기를 내줘. 마치 오늘날 꼭 우리같이 아무것도 아니고 망하는 것밖에 남은 현실, 남아있는 것이 없는 현실을 자살하지 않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그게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그걸 포함하고 있는 것인데, 우린 자꾸 예수를 믿을 때는 은혜고 믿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이제는 가서 쉬십시오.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원하는 권력을 주십시오 라고 돌변한답니다. 참으로 맞는 얘기지요. 이 하늘과 땅의 통일이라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과 그 뜻을 이루시는 방법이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한 개인에게 적용되는 문제이기보다 더 크게 우주와 역사에 관한 것이랍니다. 10절에 보다시피 에베소서 1장 10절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어떤 존재, 어떤 운명, 어떤 결과도 그 방법이 아닌 것으로는 되는 것이 없답니다. 이걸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 이외에 다른 방법이 적용되는 것은 하늘과 땅에 속한 어떤 존재들에게도 없답니다. 예수 안에서만. 그의 찾아오심과 피 흘리심이라는 십자가라는 방법 이외의 방법은 어떤 존재에게도 허락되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이걸 누구를 위해서 발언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과 자신의 인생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해야 되는 인생, 거기서 아무것도 아닌 어떤 배역을 맡고 있는 줄 아셔야 됩니다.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16장에 가셔서 우리 그 유명한 베드로의 고백을 다시 한번 만나보십시다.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와 함께 일하시겠답니다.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하는 그 자리에 함께 하시겠답니다. 네가 들어가는 자리까지 내가 같이 들어가고 네가 안 들어가면 나도 안 들어가겠다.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저 자리엔 못 들어갑니다. 그럼 나도 안 들어가겠다 그럽니다. 어떡하실랍니까?
저 자리는 못 갑니다. 저 불명예와 수치를 뒤집어 쓸 수 없고 저 고통을 뒤집어 쓸 수 없습니다. 그럼 나도 안 가마. 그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권한을 쥐고 있다는 말일까요? 같이 들어가자는 권면이죠. 같이 가자. 나와 함께 일하자구나 라는 부름입니다. 여러분이 외면하면 주께서 아니 가시겠답니다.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나그네 길에 유랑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는 복의 근원이 되어 그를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이 복을 내리고 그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저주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러니 많이 돌아다녀야죠. 많이 만나야죠. 희망이 없는 사람을 만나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가 집에 처박혀 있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만나야죠. 여러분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경우는 그 자리에까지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되어 있습니다. 승질을 부려서 억울하다고 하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증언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보이십시오. 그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에 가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사도 바울이 기독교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을 십자가로 설명을 하는데 십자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18절 이하를 보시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이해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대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십자가란 뭐죠? 거리끼는 것이고 미련한 것입니다.
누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신을 믿겠느냐? 라고 누가 글로 남겼다 그랬죠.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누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신을 믿겠느냐? 우리 모두가 그 십자가로 구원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자요, 주권을 가진 이라고만 부르짖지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무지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는 내가 사는 이 시대, 이 경우에 하나님의 개입을 거부하고 동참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다만 한 개인의 불운과 억울함을 호소하는 데 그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죠? 애 기르는 것입니다. 자기도 제대로 못 산 주제에 애한테는 잘 살라 그러고 못 참으니까 애가 어렵죠. 그리고 모든 교육이 그렇다시피 그 교육의 가치를 알기 전에 교육을 받아놔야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렵습니까? 공부가 뭔지 모를 때 공부를 해야 되고, 인간을 고칠 수 없는 못난 사람이 자식을 길러야 되는 이상한 현실에 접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니까 순종해라 그러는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사실 하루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아슬아슬해서 애를 기를 수가 없고 창피해서 애를 볼 수가 없습니다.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죠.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불안해서 살 수가 없고 너무 무능해서 살 수가 없게 됩니다. 그걸 돌파하셔야 됩니다. 십자가가 뭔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놀랍지 않습니까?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믿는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입니다. 왜요? 그래야 소망이 있죠. 우리 보고 우리의 인생과 결국을 책임지라고 하면 우리가 아무리 훌륭해야 뭐가 되겠습니까? 아무리 훌륭해야. 제가 아는 역사상에 제일 훌륭한 사람이 링컨이라는데, 링컨 무슨 형이나 누나가 되는 게 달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갖고는 안 된다고 성경이 얘기하는 거죠.
신이 자기 피를 주어 산 자기 백성으로 부르고 있답니다. 무시무시한 선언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장 이 선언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기가 자기 인생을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2장 1절 이하에서 아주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2장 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십자가만 보기로 했답니다. 십자가 이외의 방법으로 사람을 설득하거나 항복시키려는 시험에서 벗어나고 누구도 누구도 기회가 있다, 자격이 있다 라는 마음으로 나가기로 했답니다. 우리를 보십시오. 십자가 이외의 방법의 어떤 결과, 소원을 욕심내는 데서 여러분의 인생을 믿음으로 구별하시고, 여러분이 불만스러워하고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모든 절망과 억울함 속에서 하나님이 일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 신자로 매일을 살아나가십시오. 십자가만 생각하겠다입니다. 무책임한 걸까요? 우리 모두가 인간이 누구고 인간의 능력이 어떻게 유한한지를 잘 알고 있지 않을까요? 그걸 모르면 회개가 안 일어나거든요. 그걸 모르면 예수가 누군지 고백할 수가 없거든요. 그걸 안 하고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했는데 왜 그 다음이 잘 안 되죠? 그 다음이 왜 잘 안 되죠? 하나님이 만들려고 하는 자리에 가는 길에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타협이 자꾸 끼어들지요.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셔서 아직까지 우리가 힘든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만하면 됐습니다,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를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시는 증거죠. 뭐가요? 생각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요.
의심하고 불안에 떨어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이, 그것이 복이라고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증거라고요. 그래 여러분 답답하시거든, 그리고 자신 안에서 절망을 보시거든 십자가만 생각하기라 라는 성경의 증언을 기억하십시오. 어느 자리에서도 기회가 있습니다. 반전의 자리 아닙니까? 세상이 죽인 자를 부활의 영광으로 뒤집는 반전의 자리 아닙니까? 안 될 것이 없고 우리의 욕심을 묻는 자리가 동시에 일어나는 것 십자가죠. 하나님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예수 안에서 완성하실 것입니다. 세상이 가진 것으로 세상의 어떤 결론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현실로 보면 세상이 망할 것 같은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세상이 진화하고 발전해서 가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그 방법을 예수와 그의 피로 이루신 하나님이니까요. 그 십자가의 사건의 연장선상에 우리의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이 십자가 아래 내려놓지 않는다면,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끊임없이 시달리고 도망가게 됩니다. 현실을 살지 않게 됩니다. 비난하고 변명하는 게 전부일 것입니다. 아닙니다. 늠름하게 살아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서 무엇을 이루는가? 우리 다 같이 봅시다. 나의 인생과 우리의 인생을 말이죠. 이 시대와 역사와 종말을 말이죠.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어느 것도 우리를 흔들 수 없다는 그 약속 속에서 아무도 견디지 못하는 경우를 우리는 견딜 수 있는 겁니다. 질 수 있습니다. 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러분 모두의 생에 축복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주의 말씀 앞에 겸손히 우리 마음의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절망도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피로 이룬 하나님의 일입니다. 약속입니다. 그 구체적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그 무엇도 십자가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십자가를 질 믿음을 주옵시고 순종하며 충성하며 용기 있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우리의 복된 인생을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